손님 이거 염색하고 파마하셔가지고 머릿결 많이 상하셔가지고 한번 탈색하신 것 같은데 이 색 하시려면은 한번 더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손님 지금 머릿결이 많이 상해가지고 이대로 하면 머리카락 녹아서 안 되세요. 자, 쥬디의 뷰티 헤어. 쥬디는 슈랑 다른 거야? 쥬디가 미용실을 운영하는 게임이에요. 마우스를 이용하여 손님의 주문대로 머리를 만들어주세요. 고데기는 생머리로 만들고 가위는 <laughs> 자르고 굵은 웨이브와 작은 웨이브. 오케이. 미용계 괴물신인 찰리 살롱 가겠습니다.
Ready start!
요구가 좀 과한 것 같은데요, 선생님? 뭐야? 머리색 초코나무 숲이야? 염색 먼저 해야겠다. 가위로 좀 잘라주자. 한 몇쯤? 고데기 펴. 야, 개똑같다, 그쵸? 뭐야, 목걸이도 해줘야 돼? 야, 미용실에서 목걸이를 왜 찾아? 뭐하는 놈이야? <laughs> 이건 네가 사서 해. 이거 부평역 지하상가 가면 개 많아. 네가 사. 비싼 곳인가 봐. 85%? 왜 85%야? 소요 시간을 100% 떼는 거야?
Game clear.
Thank you. 다시 하기. 자, 어서오세요. 뭐 샘플 없어요? 아, 저 알아서 하라고요? 아이고, 대충 다듬어 주세요. 뭐 이런 건가? 아니, 뭐 아무것도 안 잡히는데? 아니, 그냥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온 거예요? 아, 일단 앉아.
Ready start!
손님, 이거 염색하고 파마하셔가지고 머릿결 많이 상하셔가지고 이거 한번 탈색하신 것 같은데 이 색 하시려면은 한번 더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손님 지금 머릿결이 많이 상해가지고 이대로 하면 머리카락 녹아서 안 되세요. 그래서 저희가 그냥 영양크림 발라드릴 테니까 일단은 좀 더 머리 잘하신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손님은 이제 얼굴이 위아래 총 길이가 짧은 편이셔가지고 이렇게 장발보다는 단발이 좀 더 어울리시거든요. 그래서 이런 머리보다는 이렇게 똑단발이 좀 더 본인의 두상에 어울릴 거라 생각을 해요. 뒤에 이거는 뭐 문어다리인가요? <laughs> 저희가 문어다리도 펴드릴게요. 괜찮다. 이거 손님 완전 손님 머리다. 손님 인생 머리인데요. 지금 앞에 있는 보라색을 지금 이 머리에서 섞으면은 <laughs> 주황색하고 보라색 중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마감해드릴게요. 아, 저희가 처음 오신 분들께 서비스로 이렇게 목걸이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. 마음에 드시면은 다음에 한번 또 와주세요.
Game over.
<laughs> 자, 다시 한번.
Ready start!
어머, 손님 진짜 머리 많이 기르셨다. 이런 거 말고 랜덤 가챠 한번 해보시겠어요? <laughs> 랜덤으로 머리를 해드려요. <laughs> 윈도우 컷은 어떠세요? 윈도우 컷. <laughs> 아, 빌 게이츠가 <laughs> <laughs> 죄송합니다, 손님.
<laughs> 나 이거 0% 해보고 싶어. 뭘까? 진짜 하나도 안 똑같게. 어? 야, 무슨 약이야? 이거 하나 뿌리면은 이 잘랐던 게 다 복구가 되는데? 아니, 머리를 자를 게 아니라 이 크림을 팔아! 전 세계 돈 쓸어담게 생겼는데. 에스파 윈터머리. <laughs> 그래, 이게 뭐라고 13%나 돼? 재밌었다. 재밌는데? 야, 여자애들, 씨, 이렇게 재밌는 걸 지들만 했단 말이야?